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개최하는 이 월례 포럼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박영관 회장님 특별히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노성일 사장님도 바쁘실 텐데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제 이 한국의료수출협회가 정식으로 사단법인 인가를 받아서 출범한 지 벌써 3개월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1월 달에 정식으로 이제 출범 세미나를 하고 저희 그 협회의 상근 직원들도 다 최근에 뽑아서 사무실도 오픈을 해서 본격적인 이제 활동을 3월 들어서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이 아마 이제 본격적인 활동의 첫 그 행사가 되는 것 같고, 앞으로 거의 매달 여러 형태의 이런 포럼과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 저희가 그동안 뭐 굉장히 익숙하게 나름대로 그 시장 개척이라면 개척이고 많이 방문했던 지역을 뿐만이 아니고 좀 새로운 앞으로 해외 진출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시장들 역시도 저희가 이 해외 의료시장 개척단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물론 그 과정이 저희 협회가 이제 단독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의료기관도 같이 해야 되고 저희 참여 회원 기관들과 같이 하겠지만, 특별히 어떤 그 보건복지부에서 저희가 하는 행사들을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민간 단위에서 저희가 행사를 진행하지만 사실상은 좀 더 이게 정부의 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같이 진행하는 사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저희가 앞으로 하는 활동이 한편으로는 저희가 이게 민간 네트워크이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정부가 직접 해야 될 일을 대신해서 하는 이런 해외 의료 진출 지원센터의 역할을 동시에 겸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오늘 여기 와주신 뭐 여러분들도 직접적으로 저희 협회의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또 같이 이런 네트워크를 통해서 각 개별 기관들이 각자가 지금 그동안 해외 진출을 여러 가지로 모색하면서 진행을 했지만 그분들이 같이 이렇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러면 훨씬 큰 시너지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가 첫 행사로 마련한 거는 지금 8개의 지나간 경험, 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 또 앞으로 지금 모색을 하고 있는 그 여러 기관들 중에 8개의 병원이 또 다양한 지역에서 지금 진행했던 사례들을 발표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비슷한 이제 관련 여러 행사들을 같이 저도 많이 참여를 했지만 이번처럼 이제 다양한 의료기관들이 한꺼번에 이제 나와서 이렇게 그동안의 그런 경험들을 또는 지금 하고 있는 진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시도들을 같이 공유하는 자리는 또 공개적인 장소에서 교류하는 그런 기회는 거의 처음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복지부에서 이렇게 주선을 해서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내부 세미나 자리는 그런 간담회 자리는 있었지만 뭐 공개적으로 이런 경험들을 같이 공유하는 자리가 처음이니만큼 이 시도 자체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뭐 오늘을 계기로 해서 저희들이 각 의료기관이나 각 그 어떤 활동 주체들이 각자의 노하우와 경험을 가지고 다 각계약진하면서 뛰고 있지만 이 부분들이 이렇게 좀 서로 네트워킹 되고 그 정보들이 교환되고 그 교훈들과 방법론들을 같이 이렇게 모아가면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기자분들도 좀 몇 분 뒤에 와 계시고 그래서 제가 간단히 언급하고 싶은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고 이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했던 이 의료수출협회가 만들어지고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이 복지부의 담당 공무원이나 진흥원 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면서 제가 이제 굉장히 강조한 게 있어요, 현장에서. 뭐냐면 그동안 그 저희가 의료 수출이 됐건 의료 진출을 할 때 항상 앞세우는 제1 그 이슈가, 우리가 지금 첨단 의료다. 우리의 의료 실력이나 기술이 미국이나 이 구미의 최고 첨단과 떨어지지 않는다. 뭐 어느 대목은 우리가 우수하다.
두 번째로 이제 무조건 또 단골 메뉴로 등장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IT가 강하다. 근데 IT base로 해서 이게 디지털 병원이니 뭐니 하여튼 이 IT가 강하기 때문에 IT를 통해서 뭔가 이게 여기에서 우리 병원의 경쟁력이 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정도가 얘기되는 거 정도가 우리가 상당히 3분 진료에 익숙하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많은 환자를 볼 수 있다 정도 얘기합니다. 근데 사실 요 부분은 제가 볼 때 우리가 해외 의료 진출을 하든지 할 때 사실 그거를 강조하는 게 진짜 우리의 비교 강점인지 아니면 실제 그거가 과연 외국에 가서 설득을 할 때, 프레젠테이션 할 때 우리를 정말 잘 설명해주는 핵심인지에 대해서는 좀 포커싱을 좀 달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 이제 지난주에 이제 저희가 이제 블라디보스톡 사업을 하면서 그 이제 러시아에서 상당히 중요한 분이 다시 이제 방문을 했어요. 제 병원을 이제 투어를 쭉 해주는데, 이제 먼저 처음에는 우리 이제 직원이 이제 안내를 해서 한번 투어를 하고, 저랑 이제 따로 미팅을 한 다음에 이제 제가 일부 아까 안 가본 데를 제가 몇 군데 투어를 해주겠다고 데리고 갔어요. 또 데리고 간 데가 이제 인공신장실을 제가 데리고 갔어요. 새로 저희가 인공신장실을 오픈해서 상당히 인테리어도 잘 해놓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가서 하다가 이 양반한테 이거를 좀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리 와보시라고. 그래서 그 인공신장실에 있는 emergency cart를 보여주고, 이 emergency cart에 모든 게 다 있는 겁니다라고 하면서, emergency cart 하면 요새 우리가 다 이제 인증제가 도입되고 뭐 JCI가 하면서 이제 emergency cart를 어떻게 관리 운영하는가에 대한 매뉴얼이 있지 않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첫 칸에 있는 뭐 에피네프린부터 들어있는 그런 응급약에 대한 거를 오전 오후로 체크하고, 체크할 때마다 실링해서 며칠 날 언제 이걸 체크했다는 걸 하고, 한 번이라도 열면 다시 또 체크하고 그 대장에 쓰고 실링하고 부터 해서 쭉 있는 매뉴얼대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딱 열고 이게 어떻게 지금 배치되어 있고 이걸 우리 대장에다 이렇게 체크하고 이거하고 내가 지금 막 열었기 때문에 다시 좀 있으면 실링할 거고 뭐 이런, 우리가 지금 사실 우리도 이런 시스템을 갖춘 지가 그렇게 오래된 기간은 아니죠.
길게 보면 10년 안팎이고 최근 몇 년 사이에 저희가 상당히 이런 좀 선진적인 병원 운영 시스템을 얘기했지만 제가 그거를 이렇게 설명해 줄 때 이 사람이 그 러시아 분이 다른 어떤 장소에 가서 좋은 근사한 시설을 보거나 뭐 장비를 보는 거 하고 다른 이 사람의 어떤 뭐 감동이랄까 어떤 느끼는 게 큰 거죠. 아, 이런 시스템을 우리가 빨리 도입을 해야 되겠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기술을 전수한다. 그 다음에 또는 뭐 우리가 거기 가서 높은 시술을 뭐 우리가 직접 가서 해준다. 라는 그런 영역은 어찌 보면 우리가 의료 수출에 있어서 하나의 충분 조건은 될지언정 필요 조건이 되지 않는다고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한테 지금 의료를 수출하고 우리가 해외에 진출하고 이 글로벌 헬스케어를 실현하는데 우리가 어떤 시스템 그리고 어떤 그 리더십을 가르쳐 줄 건지 그리고 그 사람들의 교육 훈련을 통해서 어떻게 그 전체적인 조직 운영의 방법론과 고기 잡는 법을 전수할 건지를 강조하는 게 실제 우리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배웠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원래부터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 못하는 사람의 심정을 모르는 거죠. 근데 우리는 계속 밑바닥에서 올라오고 오늘도 우리는 배워가면서 계속 앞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10년 전에 못했던 거 지금 하면 우리가 10년 전에 동안 배웠던 거를 바로 당신들한테 전수해 줄 수 있다는, 그리고 우리만큼 그 고기 잡는 법을 잘 이식시킬 수 있다라는 있는 나라가 없다. 우리만큼 그거를 잘 전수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파트너가 없다라는 거를 강조하는 게 저는 우리가 해외 진출이나 의료 수출을 하는 가장 키 포인트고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에도 저희가 복지부랑 이제 얘기하면서 홍보 동영상을 이제 하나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홍보 동영상의 포커싱을 어떻게 할 건가 얘기하면서 그동안 보면 항상 지금 웬만한 그 행사에서 항상 보면 이 다이나믹 코리아에서 아주 화려하고 아주 최첨단의 뭐 이런 그 시설과 뭐 그런 병원의 외관과 뭐 아주 <clears throat> 그런 외형적인 것들을 주로 많이 얘기한 거에 반면에 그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발전을 해왔는지 그 과정에서 우리가 가져왔던 그 고민과 노력의 과정은 어떤 건지 그리고 그거를 어떤 철학과 어떤 개념으로 정리하고 있는지를 만들어서 보여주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그런 결론을 냈습니다.
아마 오늘 우리가 얘기하는 과정에서 과연 우리가 성공적인 해외 진출 또는 성공적인 의료 수출을 위해서 각자의 병원들이 또 그런 기관들이 가져야 될 그 경쟁력은, 실질적인 경쟁력은 뭐고 또 그게 그 현지에서 어떻게 적용돼야 될 건지에 대한 논의를 하는 와중에 아마 비슷한 또 많은 얘기들이 전개되지 않을까라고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매달 저희가 이런 모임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그 적극적인 참여와 또 저희 협회의 활동에 동참을 기대하면서 인사말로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